안녕하십니까. 소방안전관리론을 맡게 된 신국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소방기술사와 그다음에 건축전기설비 기술사를 각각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제 이력을 언뜻 봐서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지금 관리사 1차 소방안전관리론을 이 과목을 맡게 되었는데, 제가 소방을 하게 된 계기를 먼저 설명을 드릴까요? 어떻게 하면 또 소방을 먼저 빨리 딸 수 있는 그 방법도 이제 얘기를 드리겠지만, 저는 원래 전공이 전기였어요. 전기였는데 어느 날 지인한테 소방기술사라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취득을 하면 쉽게 될 수 있다. 빨리 딸 수 있다. 그래서 기술사가 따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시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그래서 쉽게 딴다 그래서 욕심에 나도 기사를 다 갖고 있고 해서 야, 어떻게 기술사를 딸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를 가졌었는데 의외로 쉽게 딸 수 있다는 그런 유혹에 빠져가지고 풍덩 빠졌죠. 빨리 딸 수 있으니까 나도 우리 국내 최고 기술계 최고의 라이선스를 빨리 딸 수 있나 보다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아니나 달라 역시 오래 걸렸죠. <laughs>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왜 하냐, 일단은 동기부여가 되게 중요해요. 여지껏 저도 기술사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내가 기사로만 계속 생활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 관리사 얘기도 들었긴 들었었는데 전기 쪽에 있다 보니까는 소방에 대해서 잘 사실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기술사라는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기술계에서는 꿈의 라이선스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죠? 쉬운 건 아니에요. 정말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막상 이제 도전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도전하다가 실패했던 분이 계시고, 또 도전해서 끝까지 이뤄낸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든지 끝까지 해서 따야죠. 라이센스를 갖고 있어야지만이 내가 관리사고 기술사인 거예요. 도전하다가 따지 못하고 중간에 실패하면은 그거는 사람에 따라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도전을 했으면 끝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저도 죽을 듯이 공부해서 이렇게 했지만은 죽진 않더라고요. 공부도 저도 되게 못했어요. 공부 잘한 거 아니에요. 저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나름대로 전문대를 나와서 결국에는 이제 제가 석사까지는 했지만 전문대 출신이에요. 저도 전문대를 나와서 이렇게 이제 기사 생활을 하다가 기술사에 대한 부분은 감이 있고 있었는데 그 기술사라는 동기부여, 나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동기부여를 받게 된 게 정말 나한테는 큰 행운이죠. 저한테는. 그래서 힘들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기술사를 취득을 했고, 하다 보니까 소방에 또 한 10여 년 이상을 근무를 하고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전공을 했던 건축전기도 욕심이 생겨서 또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의 방법론을 취득을 하다 보니까 또 하나의 기술사의 방법은 또, 그런 테두리가 있고 그런 규칙이 있어요. 그걸 하면은 쉽게 딴다는 얘기예요. 우리 기사 하나 따면 두 개 따기 쉽죠? 똑같은 거예요. 관리사도 마찬가지고 방법론을 학원에서는 방법론을 가르쳐 주니까 학원에서 방법론을 배우시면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빨리 따요. 근데 그걸 빨리 따라 하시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 저도 안 했거든. 그래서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근데 비교를 해보고 통계를 내보니까 학원에서 알려준 교수님들이 알려준 대로 그대로 그냥 뭐라고 그럴까요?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은 거의 빨리 붙어요. 정말이에요. 정말 빨리 붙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쟁이라고 그러죠. 저도 전기쟁이, 우리 소방쟁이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이 기술자의 고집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고집, 아집 그런 부분. 아, 그래? 나는 실무적으로 해보니까 아니더라고. 나 알았어. 내가 내 나름대로 할게. 예? 우리 교수님대로 하세요. 그냥 얘기하시면 내 나름대로 하겠어요. 그러신 분들이 빨리 딸 것 같죠? 아, 천만에 만입니다. 정말 오래 가요. 제가 그랬고 제 동생도 이렇게 해봤는데 마찬가지더라고. 그래서 우리 쟁이들이 그런 고집만 버리시고 잘 따라 하시면 의외로 빨리 따셔. 의외로 그 비전공자들이 더 빨리 따셔요. 왜? 학원에서 알려준 대로 하면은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오히려 훨씬 더 빨리 따요. 그래서 자격증은 지식이 아니고, 지식도 물론 들어가겠지만 방법론이 훨씬 더 빨리 알아야지만이 빨리 땁니다. 방법론을. 그래서 여러분들은 학원을 선택해서 학원을 다니셨잖아요. 학원을 다니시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지금 대면을 하고 있지만 우리 가르치는 강사나 교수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하면 그렇게 이렇게 먼저 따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안 되면은 반기를 드시고 요구를 하세요. 왜 안 되냐? 내 방법론이 뭐가 틀렸냐? 그 방법론만 맞으면은 정말 빨리 땁니다. 근데 그 방법론을 그대로 실행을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오래 가요. 자신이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그 고집이라는 게 좀 있어요. 그 고집을 좀 잠시 버리시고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순수하게 따라오시는 분이 정말 빨리 땁니다. 그래서 저도 이 지금 우리 소방안전관리론을 이렇게 좀 맡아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우리 소방안전관리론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이 분야를 쉽게 60점 이상을 받을 수 있는가, 그 방법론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 연소에서는 이런 부분이 중요하고 방화론에서 이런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 방법론을 알려주고 그대로 여러분들이 하신 다음에 안 되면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시키면 시킨 대로 무조건 복종, 순수 복종. 에이, 좀 이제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순수하게 이렇게 따라오시는 게 먼저 이렇게 따라오시면은 좀 공부하시는데 좀 수월하고 그 귀한 시간을 빨리 다 취득해서 남는 시간을 가져가고 내가 또 하고 싶은 취미 있으면 아니면 또 다른 자격증이라든지 그런 목표가 있으면 그런 데 시간을 투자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좀 더 깊이 따고 나서 깊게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따고 난 다음에 공부하세요. 지금 열심히 깊이 내 아이 이만큼 공부해서 딸 거야. 그러시면 손해예요. 딸 수는 있겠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린다고. 오래 걸리면은 뭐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그것 때문에 오래 걸리시려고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빨리 딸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먼저 따라 해보신 다음에 해보세요. 절대 늦지 않습니다. 손해 안 봅니다. 그죠? 네. 제 이제 여담은 그만하고, 이제 소방 안전관리론을 어떻게 하면은 빨리 공부할 것인가, 이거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소방이 뭡니까? 여러분, 소방. 이렇게 물어보시면 잘 몰라요. 그죠? 저도 제일 처음에는 소방이지 뭐야? 그렇게 생각했는데, 자, 소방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소방.
자, 이게 소방이라고 그러죠? 한문으로. 제가 한문을 잘해서 소방을 썼냐? 절대 그거 아닙니다. 이걸 보면은 우리가 소방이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공부하는 방법도. 자, 이게 뭐예요? 끌, 소자, 막을 방자입니다. 그래서 소방 이렇게 얘기해요. 소방은 뭐냐? 불을 끄고 화재를 예방하는 거예요. 그게 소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방을 공부하는 목적이 어떻게 하면은 화재를 빨리 끌 수가 있는가, 어떻게 하면은 화재를 막을 수 있는가를 공부하는 거예요. 소방은. 자, 그러면은 소방을 끈다. 끌 소자, 그죠? 끌 소자. 어떻게 끌 것인가? 뭘로 꺼요? 뭘로 꺼? 자, 우리 소방 설비를 통해서 화재를 진압을 합니다. 그죠? 뭘로 막아요? 어떻게 막어? 뭘로? 우리 건축 방재 설비, 설비 시설 또는 시설. 건축 방재는 뭐 피난 설비도 들어갑니다. 피난. 그죠? 그럼 소방 설비는 어떻게 하냐? 소방 설비는 자, 어떻게 소방 설비를 이용해서 끕니까? 자, 조기 감지, 초기 감지. 자, 초기 감지 진압이라고 그러죠. 초기 감지. 우리 소방 설비, 감지기, 경보 설비를 통해서 초기에 감지를 해서 빨리 감지를 해야죠. 그런 다음에 초기에 진압을 해야죠. 뭘로? 소화설비로. 소화설비로. 그죠? 그러면은 얘를 적용을 하려고 그러면 뭘 알아야 돼? 우리가 소방안전관리론이 필요한 거예요. 뭔 얘기냐? 연소, 화재, 연기 등등 이런 특성을 알아야지 왜 감지설비를 적용을 하고 우리 스프링클러의 작동설비는 어떤 원리로 동작을 하는가, 왜 가스계는 어떤 소화 화재에는 적응성이 없는가, 그 다음에 소화약제는 뭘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그런 것들이 우리 연소, 이론, 화재, 그 다음에 연기 이런 특성을 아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지 우리 소방설비의 적응성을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소방안전관리론이, 소방역학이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중요한 이론입니다. 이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수리학이라든지 우리 소방구조, 그 다음에 소방화학, 그런 것들이 왜 있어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게 가장 기초적인 학문이 우리 소방안전관리론이에요. 그래서 연소의 3요소가 뭐고 연소의 4요소가 뭔가, 그 다음에 화재 특성, 구획실에서 화재 특성은 왜 구획실 화재 특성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위험물에서 화재 특성이 뭔가, 화재가 뭐고 폭발이 뭔가, 연기 생성물이 뭐고 연기로 인한 그 생성물의 유해성, 그 다음에 피난과의 연계성, 연기 특성을 통해서 제연설비라든지 우리가 청결층이 왜 필요하고, 그리고 피난 유도등이 왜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다 이런 이론 속에 녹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소방안전관리 초기에 이렇게 다 이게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잘 들어있는 것들이 이런 거하고 다 연결이 된다. 그래서 기초 이론이다 이게. 이걸 기본을 잘 해두셔야지만이 나중에 우리가 소방구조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리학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아, 필요한 부분이에요. 나중에 이제 뭐 우리 전기 쪽의 이론도 있지만은 그런 이론들이 다 소방 설비를 작동을 해야 되는 그런 이유, 왜 필요한지 그런 것들이 다 부합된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거예요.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이 우리 이론, 연소 이론.